하나님, 오늘도 건강한 몸으로 성전에 나와 오순절 후 여덟 번째 예배를 드리오니 찬송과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저희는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가 되게 하시고, 이 예배를 통하여 먼저 마음의 영혼의 질병이 치유되어지게 해주시고, 육신의 병도 치유되어지게 해주시고, 영혼의 강건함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예비하신 말씀으로 우리들 자신과 후손이 복을 받게 하시어 땅에서는 장수하고 하늘에서는 영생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또 아픈 분들이십니까? 마음의 근심과 걱정으로 주님 예배드리는 분들이 있다면 주님의 위로가 있게 하여 주시고, 홍수와 여러 가지 사건으로 고민하는 우리의 이웃들에게도 주님의 위로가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축복해 주실 줄로 믿사오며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한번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시작. 매주마다 이 아름다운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 정말 저는 너무 감동이 되고 은혜 받고, 예배 또 임사자 모든 분들, 사회 보신 우리 장로님, 또 우리 방송에 임하시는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자, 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주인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는데 지금 현상이 이렇다는 거예요. 우리 아까 읽었지만 우리 다시 한번 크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6절 시작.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뭐를 기다렸는데 뭐가 없다는 겁니까? 그렇죠. 아무리 기다려도 열매가 없는 거예요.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있는 것이 당연한데 아무리 기다려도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주인이 어떡합니까? 7절 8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8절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포도 열매도 맺지 못하는 거 찍어버리려고 하다가 포도원에서 일하는 그 신실한 종이 이런 말을 합니다. 주인님, 우리가 지금껏 기다렸는데 우리 1년만 한번 더 기다려봅시다. 그래서 주인이 다시 한번 기다립니다. 그러니 도합 여러분 열매를 얻기 위해서 몇 년을 기다린 겁니까? 4년을 기다린 겁니다. 여러분 같으면 기다리시겠어요? 저 같으면 기다리겠습니까? 4년을 기다려도 열매가 없어요. 그냥 당장이라도 그거 뽑아버리고 열매를 주렁주렁 맺추는 새로운 묘종을 갖다다 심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습니다.
기다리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누가복음 13장 1절에서 5절의 말씀에 비춰보면요, 우리 하나님이 이걸 기다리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회개할 때까지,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무릎 꿇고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라고 고백할 때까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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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시겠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도 제가 은혜를 받지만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하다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속 깊은 말씀을 알고 제가 너무나 큰 감동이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읽으신 본문에 보면 열매라는 단어가 세 번 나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기에 포도원 주인이 열매를 기다린다 그랬습니다. 아마 이런 것을 기다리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 정선에 보면 이제 사과나무가 많습니다. 예전에는 대구에 사과를, 이제 대구에 사과 못 심습니다. 없어요. 점점 좀 올라와요. 그래서 가을이 되면요, 아직 그 사과나무는 이렇게 굵지도 않은데 거기에 빨간 그 사과 열매가 얼마나 막 주렁주렁 여러분 맺힌 줄 몰라요. 여러분, 그거 기다리는 거 아닙니까? 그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열매는 헬라어로 칼포스, 이 칼포스가 열매라는 뜻인데 여기서 말하는 이 칼포스는 여기저기에 주렁주렁 많은 열매를 맺힐 때 쓰는 복수의 단어가 아니라 단 한 개, 한 개의 뜻을 가진 단수의 열매입니다. 다시 말해 포도원 주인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야, 내가 너한테 많은 열매 원하지 않아. 그냥 하나의 열매라도 맺으면 좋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 한 개 가지고 누구 입에 붙입니까? 누구 코에 붙입니까? 그 한 개 가지고 누구 보고 먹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4년 동안 성경을 보니까 거름도 주고 비료도 주고 물도 주고 온갖 정성을 다 했는데, 아니 그 한 개의 열매를 기다리겠다는 거예요. 말이 됩니까? 그런데 그 주인은 칼포스, 단 하나의 열매만 맺더라도 나는 그 열매를 보면서 기뻐하고 기뻐하고 행복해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주인의 마음이 누구의 마음이겠습니까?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를 향해 단 한 개의 열매라도 맺어라. 그럼 내가 그 한 개의 열매를 통해서라도 내가 너를 기뻐하고 좋아하고 행복해 하시겠다는 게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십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세가심입니까? 아니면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그릇이 좀 작은 분입니까? 아닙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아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믿으면서 교회를 다니면서 열매를 많이 맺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다시 말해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모든 것 다 잘하길 원하실까? 물론 잘하면 좋겠죠. 예배도 잘 드려요. 헌금도 잘해요. 봉사도 잘해요. 기도도 잘해요. 찬양도 잘해요. 거기다가 그냥 겸손까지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저를 보니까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완벽하게 이런 열매들이 우리 삶 속에서 여기저기 주렁주렁 열매를 맺히며 살아가는 것이 여러분 쉽다 쉽지 않다? 쉽지 않습니다. 그냥 그렇게 살려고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가려고 우리가 몸부림치는 것이지 사실 그렇게 완벽하게 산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잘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왜 이렇게 정말 필요치 않은 그런 열매들이 내 삶 속에 얼마나 주렁주렁 맺힙니까? 로마서 11장 29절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곧 모든 불의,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한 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는 하나도 없고 여러분 어떻습니까? 인간적인 마음, 인간적인 생각, 그리고 교만, 탐욕, 남 흉보고 수군수군하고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세상적인 열매들만 여러분 주렁주렁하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더라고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이것입니다. 모든 거 잘하면 좋겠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쉽지 않아요. 그러나 모든 거 다 잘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한 가지만이라도 잘해도 우리 하나님은 그 한 가지의 열매로 만족해 하시고 기뻐하시고 행복해 하신다는 거예요. 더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이것일 것 같아요. 그 한 가지가 늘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십자가 바라보면서 내가 정말 사랑하고 사랑하고 사랑하는 주님처럼 살아가려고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때로 내게 화려한 열매가 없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언어 속에서, 우리의 이야기 속에서, 우리의 스토리 속에서 내가 사랑하는 그 예수님의 흔적들이, 그렇다고 그것이 큰 것이 아니한다 할지라도 작은 것들이라 할지라도 그 흔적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언어 속에서, 이야기 속에서, 스토리 속에서 그 흔적들이 보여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시지 않았습니까? 다른 거 다 못해도 좋아요. 그러나 우리 주님처럼 우리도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누군가를 품어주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그 분들을 찾아가 안아주고 손잡아주고 때로는 말은 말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등허리 두들겨주면서 주님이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러면서 꼭 끌어안고 주님처럼 기도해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 받은 사랑이 얼마나 많습니까? 나눠주는 거예요. 베풀어 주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에 정말 눈물이 납니다. 저 역시 부족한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저도 실수가 많습니다. 저도 이제 한 2개월 좀 넘었어요. 근데 지난 2개월이 한 2년 동안 좀 달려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장로님께서도 좀 말씀 좀 하시고 또 저도 많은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저도 어떤 일로 어떨 때는 한없이 무너질 때는 정말 얼마나 실망하고 낭망하고 마음이 아픈 줄 몰라요. 가끔 내가 어떻게 주의 종으로 쓰임받을 수 있을까? 그런 질문을 한번 해봅니다. 우리 사모님이 가끔 이런 말을 해요. 목사님은 웃지 않으니까 가능한 한 웃으라는 거예요. 나는 아무렇지도 않는데 내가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아, 저 목사님 무슨 뭐 이렇게 싸울 듯이 그런 모습이라고. 어떤 목사님은 그냥 서 있기만 해도 은혜로운데 저는 이렇게 서 있기만 하면은 이렇게 좀 무서운 모습이라 웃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우리 주님께서 제게 이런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김 목사야, 다 잘하려고 하지 마. 그냥 한 가지만이라도 잘해봐. 정말 저를 이렇게 뒤돌아보니까 제가 잘하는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잘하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수고하고 애를 쓰는 것이지 정말 남들보다 잘하는 게 나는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이렇게 고백할 때마다 주님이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김 목사야, 다 잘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낭망하고 절망하고 실망하지 말어. 그러나 그냥 그 한 가지, 네가 주님의 사랑을 많이 받았잖아. 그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해줘. 그리고 그 주님의 사랑으로 품어줘. 그런데 그 한 가지만이라도 잘하면 나는 그 한 가지로 너무 기쁘고 너무나 기뻐할 거야. 저는 이 말씀에 정말 눈물이 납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다른 거 다 완벽하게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거 하나면 잘하면 됩니다. 그럼 그 잘하는 게 뭡니까? 이제 저 구체적으로 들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엄마에게 두 아이가 울고 있어요. 하나는 5살짜리가 배고프다고 울고 있고 한 명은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갓난아이가 배고프다고 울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그 엄마는 누구한테 찾아가겠습니까? 여리고 여린 갓난아기한테 먼저 가지 않겠습니까? 왜요? 그 갓난아이가 아직 어리기 때문에, 그 갓난아이가 아직 연약하기 때문에 약하기에 만사 제쳐놓고 그 갓난아기한테 가는 거 아닙니까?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 예배를 드리면서 기도합니까? 우리가 너무나 연약하기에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서 힘을 얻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말씀을 봅니까? 세상의 지식이 아무리 많다 할지라도 오늘 우리 여러분 얼마나 부족합니까? 그래서 말씀을 드리면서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지식과 지혜로 채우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강한 자가 아니라 연약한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이 되어야 돼요. 보세요, 여러분, 스스로 강한 자, 교만한 자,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구하지도 않더라고요. 그러나 스스로 너무나 부족함을 느끼고 너무나 연약함을 느낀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 달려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능력과 힘을 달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코로나로 인해 세상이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그 한 시간의 예배를 경히 여기고 무시하고 깔보지만 오늘 우리에게는 그 어떤 것과도 타협하거나 놓칠 수 없는 생명의 시간이 바로 이 시간 아닙니까? 구약성경의 다윗을 봅시다. 세상적으로 인간적으로 다윗이 여러분 얼마나 강한 자입니까? 그런데 이 양반이 은혜를 받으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세상적으로 인간적으로 강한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자기가 너무나 연약하고 부족한 어린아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늘 하나님 앞에 이렇게 물어봅니다. 우리 사무엘하 5장 19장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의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아멘. 여러분, 이거 물어볼 필요 없습니다. 기도할 필요 없습니다. 빨리 올라가서 전쟁하고 싸워야 돼요. 그런데 다윗은 어떻습니까? 또 물어봐요. 왜? 연약하기에. 또 물어봐요. 부족한 것을 알기에. 또 물어봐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아니고서는 한 발짝도 나갈 수 없다는 사실을 알기에 다윗은 여러분 어린아이처럼 또 하나님께 물어보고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귀찮게 물어볼 정도로 하나님을 너무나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반대로 여러분 사울왕을 보세요. 하나님의 엄청난 축복을 받지 않았습니까? 근데 언제부턴가 잘 나가니까 스스로 대단한 자를 여기면서 교만하니까 그때부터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구하지도 않다가 결국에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다 잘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이거 하나만이라도 정말 잘했으면 좋겠어요. 그 누구보다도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때로는 목이 안 나오지, 감기에 걸려 여러분 목소리 힘들다 할지라도, 콧노래를 할지라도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내 삶 속에서 그 어떤 것보다도 그 누구보다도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내 인생의 영원한 주인이십니다. 다른 거 잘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얼마 전 말씀을 준비를 하면서 참 감동이 되는 말씀을 이렇게 묵상을 했습니다. 스가랴서 말씀을 보면 스가랴 선지자가 환상을 봅니다. 하나님 주위에 그 사람들이 이렇게 믿음의 사람들이 뚱 둘러서 있고 그 중에 사탄 마귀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사탄 마귀가 잘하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 주위에 이렇게 삥 둘러선 사람들을 보니까 하나같이 꾀죄죄해요. 옷도 제대로 못 입고 얼굴 색깔도 때깔도 안 좋고 피부도 얼마나 안 좋고. 그런데 여러분, 사탄 마귀가 잘하는 게 아니나 다를까 사탄 마귀가 하나님 앞에서 그 믿음의 사람들을 막 조롱하는 거예요. 하나님 얘 보세요. 얘가 뭘 하겠습니까? 얼굴도 꾀죄죄합니다. 옷도 꾀죄죄합니다. 어떻게 이런 사람이 하나님의 큰 일을 감당하겠습니까? 막 정죄하고 사탄이 잘하는 막 정죄하고 조롱하고 막 욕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탄 마귀가 보기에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우습게 보이는 거예요. 하찮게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그때 우리 하나님께서 사탄 마귀를 내어 쫓으시고 이 말씀을 하십니다. 스가랴서 3장 8절, 우리 이 말씀 읽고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들은 예표의 사람이라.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 특별히 예표의 사람이라 그랬습니다. 예표를 하면 이게 잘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런데 히브리어로 보면은 모페트입니다. 이 뜻이 뭐냐면요, 앞으로 놀라운 일을 일으킬 징조가 있는 사람, 앞으로 좋은 일, 기쁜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조짐이 있는 사람, 앞으로 하나님의 엄청난 일을 일으킬 조짐이 있는 사람. 할렐루야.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몰라요. 앞으로 새길교회가 그런 모페티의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이런 모페티의 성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 보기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코로나 시대 때 우리가 얼마나 많은 손가락질 당했습니까? 야, 니들이 뭔데 왜 예배를 드려? 니들이 뭔데 왜 여기에서 예배를 드려? 여러분, 그런 멸시, 그 아픔을 얼마나 많이 받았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세상 사람들 보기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아닙니다. 앞으로 새길교회가 앞으로 놀라운 일으킬 징조가 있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살다 보면 여러분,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들이 참 많아요. 마음 상할 때가 여러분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 여러분 기도해 주는 분들 한번 찬양해 보세요. 지난 한 주간 새벽 기도할 때 갑자기 이제 그 이름을 제가 이렇게 자꾸 잊어버려요. 갑자기 기도하는데 그 어린 그 어머니, 엄마가 그 아기를 가슴에 끌어안고 기도하는 그 모습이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물론 이제 제가 이름을 알았지만 그래서 그 가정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우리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또 여러분의 자녀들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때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앞으로 이 아이가, 내가 가슴에 끌어안고 눈물로 기도하는 이 아이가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일으킬 징조가 있는 자녀임을 믿습니다. 오늘도 예배드리기 전에 이렇게 이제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안수를 받았는데 오늘 그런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부족한 주의 종이지만 이 종이 이 아이의 머리에 얹고 손을 얹고 기도할 때 우리가 보기에 아무것도 아닌 어린아이 같지만 앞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징조가 나타날 증거의 자녀임을 믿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결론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그런 것처럼 다 잘하지는 못하지만, 아니 다 잘할 수 없더라고요. 그러나 이거 하나만이라도 여러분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누구보다도 우리의 하나님을 가장 뜨겁게 사랑하는 새길교회, 그 누구보다도 우리 하나님을 가장 많이 의지하는 새길교회, 우리가 이 생명 다할 때까지 주님의 몸된 이 성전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새길교회, 한 영혼을 목숨처럼 정말 귀하게 여기고 소중히 여기는 새길교회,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받은 은혜와 사랑을 나눠주고 베풀어주는 교회. 여러분, 그렇게 나간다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행하고 놀라운 일을 일으킬 조짐이 있고 징조가 있는 모페티의 교회가 바로 새길교회가, 그리고 여러분들이 되어줄 줄로 믿으시고 오늘도 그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시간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번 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 잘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이거 하나만이라도 우리가 잘했으면 좋겠어요. 그 누구보다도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랑하겠습니다. 이 불안하고 힘든 세상이지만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신 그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요동하지 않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불안해하지 않겠습니다. 약속의 말씀을 주셨으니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 모페티의 신앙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그런 마음으로 찬양했습니다.
하나님 한 번 더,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지나온 세월 여러분 돌아보세요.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안 미친 거 없네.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우리 가슴에 손 얹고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우리 가슴에 손 얹고 한번 이렇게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우리가 큰 것이 아니다 할지라도 이 불안하고 힘든 세상 속에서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키지 없으신 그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언어 속에서, 우리의 이야기 속에서 예수님의 흔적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할 때 앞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행하고 놀라운 일을 일으킬 조짐이 있고 징조가 있는 사람으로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로 우리 새길교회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또 이 자리에 나와 가슴 아파 기도하는 누군가의 한 분이 그런 징조가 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한 번으로 이 시간 우리 동성기도하겠습니다. 주여.